오늘은 비가 오락가락하는 날씨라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사실 오토바이를 타고 나갈 때가 더 많은데요. 이 정도로 비가 아주 약하게 내리면. 근데 자동차를 거의 한 2주 가까이 세워둔 것 같아서 너무 오래 세워두면 안 좋을 것 같아서 가끔은 한 번씩 이런 기계장치는 움직여줘야 하잖아요. 그래서 차를 가지고 나왔고요. SM에 가서 나온 김에 식료품을 좀 많이 좀 살 거예요. 그래서 오토바이로 나르기에는 좀 많은 양을 오늘 차로 나를 거고, SM에 갔다 아마 점심 먹으러 갈 겁니다. 오늘은 일요일이라 그런지 거리가 한산하네요. 차들도 많지 않고요. 이제 SM에 갔다가 프렌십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클락 하이웨이를 시원하게 달려서 프렌십으로 갈 건데요. 이쪽으로는 정말 정말 오랜만에 들어오는 거예요. 이쪽 클락 쪽에 거의 안 들어오고 이 클락 하이웨이를 거의 안 달려보다 보니 가끔씩 여기 들어오면은 마닐라에 온 듯한 그런 착각에 잠시 빠질 때도 있습니다. 비행기가 착륙하는 장면이네요. 오른쪽이 클락 공항이거든요. 저런 모습을 보면은 가슴이 뜨거워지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지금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요. 대패 삼겹살을 주문했습니다. 나홀로 밥 먹기 중에 굉장히 상위 레벨에 속하는 아주 고난이도의 주문이죠. 삼겹살. 씩씩하게 나홀로 주문해서 먹으려고요. 왜 갑자기 오늘 이 삼겹살이 땡겼나 모릅니다. 임신을 한 것도 아닌데 갑자기 그런 날 있잖아요. 갑자기 먹고 싶어지는 날. 오늘이 바로 그런 날이죠. 필리핀 한식당의 좋은 점 중 하나가 바로 이렇게 직원이 고기를 구워주는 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한국에도 직원이 삼겹살을 구워주는 식당들도 있지만 대패 삼겹처럼 저렴한 메뉴는 손님들이 직접 굽는 게 일반적이죠. 그리고 만약 불판에 뜨거운 화기가 신경 쓰인다면 옆에 빈 테이블에서 고기를 구워달라 부탁하면 직원이 옆 테이블에서 고기를 구워 손님 테이블로 옮겨오는 그런 서비스도 가능하다는 게 필리핀 한식당의 장점 중 하나일 겁니다. 화산 분출 계란찜이 나왔어요.
오늘 밥은 안 시키고, 쌀 섭취는 안 할 거예요. 그냥 고기와 계란과 야채로 점심을 해결할 생각입니다. 이제 점심을 먹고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아, 오랜만에 정말 맛있게 먹었네요. 그리고 오랜만에 비싼 점심을 먹었네요. 저는 보통 200페소 중반에서 300페소 중반? 그 정도 가격대로 점심이나 저녁을 먹거든요. 한 식당에서. 오늘은 500페소가 들었습니다. 딴 때보다 상당히 비싼 점심을 먹은 거죠. 이렇게 혼자 삼겹살을 먹으면 예전 같으면 좀 이상하게 보는 그런 시각들이 많았는데 요즘은 그나마 이상하게 보는 그런 시각이 없는 것 같아서 좋아요. 한 20여 년 전만 해도 혼자 어디 저런 식당에 들어가서 삼겹살을 먹으면 사람들이 굉장히 이상하게 보던 그런 시절도 있었죠. 그 당시에는 저렇게 삼겹살을 먹으면서 소주라도 한 병 마실라 치면 사람들이 저 사람 오늘 직장에서 잘렸나? 이렇게 보는 시각이 많았어요. 정말. 지금은 워낙 1인 가구들이 많아져서 혼자 밥 먹는 게 대수롭지 않은 일이고 흔한 일이라 별다르게 보여지지 않지만 예전에는, 옛날 옛적에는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그렇게 <laughs> 삼겹살에 소주를 한 두세 병 만취할 정도로 마시면 진짜 사람들이 좀 우려의 시각으로 보았죠. 저 사람 지금 여기 계산하고 나가서 마포대교 뛰어가는 거 아닌가? 이런 무슨 자살하러 가기 전에 술 마시는 사람 마냥 그렇게 정말 이상하게 보던 그런 시절도 있었어요. 네. 요즘은 정말 워낙에 나홀로 가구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그렇게 술 마시고 삼겹살을 구워도 전혀 이상하게 보는 시각이 없어서 저같이 나홀로파 <laughs> 독거노인들에게는 참 바람직한 일이죠. 움직이는 잡화점입니다. 움직이는 잡화점. 잡화점 아저씨의 모든 걸 달관한 듯한 저 운전 자세를 보라. 오후 5시경 가게 출근을 위해 제니를 데리러 가는 길입니다. One five 부르네요. 전화기 사라고 하면서 one five면은 1500페소를 말하는 것 같은데 저런 건 절대 정상적인 물건이 아니죠. 이게 장물일 확률이 아주 아주 높습니다.
저 뒤에 한국분 남자분 두 분이 드론 촬영을 하려고 하시나 봐요. 저분들도 <laughs> 유튜버이신 것 같은데 이쪽 아바칸 다리 밑 동네 이쪽 빈민가 쪽을 아마 드론으로 촬영하려는 계획이신 것 같습니다. 지금 막 드론을 띄우려고 준비하시고 있네요. 전기 자전거입니다. 전기 자전거. 자동차처럼 생겼지만. 오, <laughs>
Good afternoon.
I'm not late.
Hmm?
I'm not late.
This.
Jollibee apple pie.
Ah, thank you. <laughs>
Sunblock.
Ah,
Because I don't need.
thank you. Why? This is new?
No, brand new. 어? 아, spray type?
Yeah.
First time I see. Because I didn't open. Oh,
Why? Why you bought this?
no, it's I get present.
Huh?
This is present.
For you? Ah,
Some Korean gave me before. You need?
mm.
<laughs>
I always need. <laughs> Thank you.
No, yeah, I imagine like, that tube type.
Cream.
Yeah, but this is spray.
Oh, yeah, spray.
<laughs> Your helmet. 예, 헬멧을 빼주는 걸 깜빡했네요. 제가 안 쓰는 선크림이 있어서 줬는데, 전 열어보지도 않았는데 지금 보니까 스프레이 타입인데요? 그냥 제가 쓸 걸 그랬나? 아니야. 집에 선크림이 지금 썩고 있는 게 두 개, 세 개나 있어요. 어딜 갈 일이 있어야 뭘 선블락을 바르든 말든 할 텐데 말이죠. 한 대 tricycle에 두 대의 자전거가 끌려가고 있네요. 사람 탄 자전거와 사람이 타지 않은 자전거가 나란히 끌려가고 있습니다.
And order one sack of yellow. No, it's okay.
Huh?
Order now. Maybe they arrive 15 or 20 minutes after.
Kamay ko,
One sack.
Salamat.
헐. 가게 앞에. 야. 가게 앞에 노숙자가 자고 있어요. 아, 돌겠네. 이게 뭔 일이야. 아, 참. 지금 가게 셔터를 하나밖에 못 열었어요. 이쪽만 열었습니다. 그 이유는 노숙자는 20대 초반으로 보이는 상당히 젊은 남자였는데 그를 깨워서 10m 정도만 옆쪽으로 이동해달라 했더니 다행히도 순순히 자리를 이동해서 다시 잠을 청하더라고요. 요즘 들어 야간 촬영할 일이 많아지면서 이제 고프로 하나만으로는 영상 제작에 한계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다양한 영상 제작을 위해서 아무래도 카메라를 하나 더 주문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다양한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